세계 최대의 엔터테인먼트 그룹으로 칭송받는 디즈니. 최근에는 겨울왕국, 알라딘 실사판 등으로 흥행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 거대 제국은 월트 디즈니라는 한 천재의 꿈이 백 년에 걸쳐서 실현된 결과입니다. 오늘은 디즈니의 인생을 살펴보면서 교훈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서부터 천부적인 재주를 지녔던 디즈니는 여러 편의 만화를 만들어 판매했으나 초기에는 큰 돈을 벌지 못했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행운의 토끼 오스왈드 시리즈물로 인기를 얻었지만 배급사에게 캐릭터를 빼앗기고 맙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증기선 월리의 만화 캐릭터 미키마우스가 큰 인기를 끌게 되었는데요. 오늘날의 디즈니가 존재할 수 있었던 것은 천구백삼십팔 년 개봉된 장편 만화 영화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의 성공에 기인했습니다. 디즈니가 팔십 분짜리 만화 영화를 만든다고 하자 당시 언론에서는 디즈니가 파산하고 싶어 작정한 사람이라고 비웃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만화 영화는 단편이었지만 한 시간이 넘는 장편 만화 영화는 아무도 보지 않을 것이라 회의적이었습니다. 그의 지인들도 누구도 영화관에서 팔십 분이나 만화를 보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답니다. 또는 자신이 한 시간 반 동안 만화 보면서 추태를 보여야 하는 거냐면서 못 씹은 얼굴로 보러 갔다고 하죠. 디즈니의 아내조차도 누가 돈을 내고 난쟁이가 나오는 영화를 보겠어요? 라며 핀잔을 주었답니다. 드디어 영화가 개봉되고 결과는 팔백만 달러가 넘는 대박을 거두었습니다. 당시 동시대 사람 중에는 찰리 채플린이 있었는데요. 영화를 본 찰리 채플린은 무척이나 일곱 난쟁이를 호평했다고 합니다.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는 성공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디즈니의 혁신적인 도전에 있었는데요. 성공의 이유 첫 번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팔십 분짜리 장편 만화 영화를 처음으로 시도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아직은 팔십 분짜리 장편 만화 영화를 만든다는 게 처음으로 시도해보는 그런 도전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뮤지컬적인 요소를 넣어서 주요 장면을 노래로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마치 뮤지컬을 보듯이 아름다운 노래를 정성 들여서 만들어서 만화 영화에 넣었죠. 세 번째는 로토스코핑이라는 애니메이션 업계의 혁신적인 시도입니다. 로토스코핑을 잠깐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사람의 움직임을 영화 카메라로 찍은 후에 한 프레임 한 프레임 애니메이션으로 그리는 것이죠. 기존의 만화 영화는 작가의 상상에 의해서 움직임을 표현했었는데요. 로토스코핑으로 실제 사람의 움직임을 그린 것이기 때문에 여타 애니메이션을 볼 수 없는 부드러운 움직임이 가능했죠. 이러한 디즈니의 혁신적인 도전은 평론가들을 울게 만들었죠.
특히 만화 영화 중에 백설공주의 시신 앞에서 난쟁이들이 꽃을 바칠 때 평론가들이 펑펑 울었다고 합니다. 월트 디즈니의 성공은 기존에 없는 것에 도전하는 것에 성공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혁신적인 시도가 마냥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실제 사람의 움직임을 한 프레임 한 프레임 그리는 작업은 너무나 더디고 엄청난 작업량을 요구했습니다. 월트 디즈니는 너무나 혁신적인 시도를 하게 되어서 백설공주를 만드는 동안 몇 번이나 파산했다고 하죠. 직원들 월급을 주지 못해서 월급일을 미루도록 직원들을 설득했다고 합니다. 그의 모든 도전이 성공한 것도 아닙니다. 무모하다는 비난을 들을 때도 있었고요. 새로운 기술 도입하고자 돈을 펑펑 투자했다가 파산한 경우도 있었죠. 그래도 월트 디즈니는 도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가 남긴 마지막 명언을 한번 들어보세요. 도전할 수 없는 때가 두려울 뿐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겠다. 디즈니 이야기를 들으니까 저도 새로운 일에 도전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상으로 월트 디즈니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